안녕하세요. 중국어로 가는 한문의 저자 김동영입니다. 오늘 또 사자성어 한 구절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외유내강, 겉 바깥 외, 부드럽다 유, 안 내부 내, 굳세다 강. 자, 이 글자에 대한 직역입니다. 겉은 부드럽다. 자, 겉이나 바깥은 부드럽다. 그래서 외유. 그러나 어떻다? 안쪽, 안이나 내부 같은 말이죠. 그 다음에 굳세다. 안이나 내부는 굳세다. 내강. 겉은 부드럽고 하지만 안쪽은 굳세다. 의역을 해보면 겉으로 보기에는 부드럽지만 사실 속마음은 굳세다 이런 뜻인데요. 해석을 해보면 어떤 사람을 봤을 때 언뜻 보면 만만해 보이지만 사실 속은 굳센 사람을 비유할 때 주로 이용하는 사자성어입니다. 외유내강. 저 사람 참 외유내강하다. 이런 의미로 사용을 합니다. 자, 이 글자들에 대한 한자적인 의미의 공부가 필요하시다면 유튜브 검색 동영한문에서 배우실 수 있습니다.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강의 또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